변호사를 선임할 때 판사 출신 또는 검사 출신 변호사. 손해사정사를 선임할 때 보험사 출신 손해사정사. 손해사정사무소 가온. 폭우로 차량 내부 침수 보험금 받을 수 있을까? 폭우로 주차 중 차량 내부에 빗물이 유입돼 차량이 고장났다면 보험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허씨는 실제로 이런 사고를 겪고 차량 단독사고 손해보상 특별약관을 근거로 보험금을 청구했지만 보험사는 이를 침수사고로 인정하지 않고 지급을 거절했습니다. 핵심 쟁점은 보험약관상 침수의 정의였습니다. 보험사 주장에 따르면 침수란 단순히 차량 내부에 물이 들어온 경우가 아니라 차량이 고이거나 흐르는 물에 빠지거나 잠기는 경우를 말합니다. 즉, 도로에 물이 차 차량이 잠겼거나 하천이 범람해 차량이 잠긴 경우 등만 해당합니다. 반면 트렁크 배수구가 낙엽 등으로 막혀 물이 역류한 경우는 차량 자체의 기계적 결함으로 본다는 게 보험사의 입장입니다. 법원 역시 이 같은 해석을 따랐습니다. 빗물이 유입된 직접 원인이 배수 시스템의 관리 부실에 있고 이는 제조상의 결함 또는 정비 미흡에 해당하므로 약관상 침수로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사례는 소비자에게도 중요한 경고가 됩니다. 차량 내부에 빗물이 들어왔다고 해서 모두 보험금 지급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보험 약관에서 규정한 침수사고는 보다 명확한 물에 잠긴 상황을 의미하므로 배수구나 선루프 등의 유지 점검이 부실한 상태에서 발생한 빗물 유입은 보상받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폭우가 예보된 날엔 차량을 고지대에 주차하거나 배수구 막힘 여부를 사전에 점검하는 등 사전 예방이 필요합니다. 사고 발생 시 사진이나 영상 등 증거자료도 꼼꼼히 남겨야 분쟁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손해사정사무소 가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